너 연기 왜 해? 어쩌다 연기를 시작하게 됐어? 글쎄, 그냥 DMB 속 화면이 맨날 돈돈거리는 집구석보단 조금은 더 행복해 보였어. 그리고 배우들이 되게 큰 집 살더라고. 나도 거기 살고 싶었어. 그래서 배우가 연기가 하고 싶었나 봐. 아, 근데 그냥 하지 말걸. 이게 더 힘들다. 내 주변 애들은 뭐라도 하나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아주 작은 거라도. 난 그마저도 못하고 있는 것 같아. 아휴. <clears throat> 맨날 짝사랑하는 기분인 건가? <laughs> 둘 중 하나겠지. 원래 안 될 놈이거나 뭐 아니면 나중에 잘 되려고 하거나. 근데 전자에 더 가까운 것 같아. 용기가 안 난다.